아, 예, 안녕하세요. 잘 계십니까, 여러분들? 예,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, 제가 사랑하는 부산 석대천에 나와봤습니다. 처참합니다. 슬픕니다. 그 많던 오리 한 마리도 안 보입니다. 그리고 보십시오. 지금 이게 박살이 나가지고 제가 쭉 내려와다 보니까 위에도 다리고 뭐고, 예, 박살나고 막 떠내려가고 부서진 곳이 한두 곳이 아닙니다. 저기 보시면 저걸 뭐라 그러죠? 징검다리라 그러나? 저기도 보면 가운데 다 저 돌 한 개가 없습니다. 물살이 얼마나 셌으면 저 큰 돌을 갖다가, 아, 참. 아, 위에까지, 저 위에서부터 찍어 내려올 건데 잘못했습니다. 여기가 좀 심각하네요. 위에도 보면 그 얼마나 물살이 세고 그 돌 같은 거를 그 물로 갖고 내려오다 보니까 구조물들이 박살이 나가 있더라고요. 야, 지금 물 난리 난 지가 아마 일주일 넘었죠, 그죠? 아직 복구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저 앞에 보십시오. 예, 저 가운데가 뻥 뚫려 있습니다. 엄청나게 저 큰 돌이 떠내려간 거예요, 쉽게 이야기해서. 아, 근데 뭐 저런 것들이야 나중에 어차피 사람이 다시 수리를 하고 원상 회복을 하면 되는데, 아, 오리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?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라인으로 나무들이, 이 라인에도 나무들이 듬성듬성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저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봤는데 나무들이 싹 없어졌습니다, 지금. 일단 한번 또 내려가면서 상황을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번 보십시오, 이거. 아, 참. 물의 힘이 대단했습니다.
뭐, 예, 지금 여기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부분적으로 파손된 부분들은 위에서부터 상당히 많습니다. 예, 상당히 많고, 지금 앞에 아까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런 나무들이 이 라인으로, 아, 저기 한 그루 살아남은 게 있구나. 여기 있던 나무들은 다 그냥 피해를 보고 다 그냥 고사가 돼버렸네요. 아, 오리가, 저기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저기 오리 맞죠? 자, 당겨 보겠습니다. 예, 오리가 맞는 것 같은데요. 네, 오리 맞습니다. 한 마리 있습니다. 한 마리. 원래 이 부근에가 오리가 떼로 있는 그런 위치인데, 장소인데, 지금 오늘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지금 한 마리 봤습니다. 지금. 나무도 처음 보는 겁니다. 이쪽 라인에는 이 나무가 유일하게 지금 살아 있습니다. 해필이면 또 그 옆에 오리도 같이 있네요. 예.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가 보이는 이 선 이쪽 라인으로는 나무가 지금까지 제가 저 위에, 저 위에부터입니다. 제일 처음 시작되는 부분부터 제가 내려오는데 이 나무가 유일하게 지금 살아있는 나무입니다. 그리고 오리 한 마리. 유일하게 오리 한 마리 봤고요. 나무도 유일하게 지금 방금 처음 봤습니다. 아, 가다가 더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. 오리야, 안녕. 다른 오리들 다 어디 갔노? 불러와봐라. 시작에 쳐다도 안 보노. 간다. 저녁 밥 잘 먹고 임마 잘 쉬라. 자, 한 번 더 쭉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여기 보시면 여기는 좀 하류거든요. 하류. 거의 이제 하류 지점인데 여기까지는 작은 돌들은 많이 떠내려왔습니다. 보니까 좀 바위도 작은 바위들은 이 하류까지 많이 떠내려왔는데 저 위에 처음에 제가 갔을 때 봤던 상류 쪽에는 이까지 못 내려오니까는 아주 막 큰 콘크리트 덩어리들이라든가 거의 뭐 집만한 그런 돌들이 위에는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.
그런 돌들이 막 이제 차고 내려오면서 요런 구조물들, 이런 다리 난간이라든가, 예, 이런 것들을 막 박살을 내놨더라고요. 그래서 상류 쪽에는 큰 돌 때문에 이런 구조물들이 피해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하류 지점이 되다 보니까 그런 큰 돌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작은 돌들, 힘없는 돌들은 이까지 하류 지점까지 많이, 예, 이렇게 써내려, 예, 딱 끌려 내려왔고요. 상류 쪽에는 큰 돌들로 인해서 다리 난간이라든가 일부 구조물들이 많이 그 피해를 좀 많이 보고 봤던 것 같습니다. 그러고 지금 코로나에 지금 대유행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 서울에 뭐 교회 뭐 제일 사랑교회인가 사랑 제일 교회인가 그 전광훈이라는 그 인간 때문에 막 상황이 지금 안 좋게 돌아가는데요. 큰일입니다. 큰일. 그 지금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보니까 일단 코로나에 걸렸던 사람은 항체가 생겼단 말입니다. 완치를 해도. 근데 그 항체가 3개월만 있으면 다 없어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백신 뭐 얼마 전에 러시아에서 이제 백신 개발했다고 해갖고 전 세계적으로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? 근데 뭐 확실하게 지금 그게 임상 실험이 3상 실험이라 그럽니다. 1차, 2차, 3차, 3차 실험까지 완벽해야 그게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는 3차 실험까지 완벽하게 해내야 여기 시중에 판매를 할 수 있는데, 이 시작기 러시아는 어찌된 판인지 일단은 뭐 세계 1위라는 타이틀을 얻기 위해서 개발했다, 성공했다는 발표부터 먼저 해버렸어요. 그러고 세계에서 이제 안 무주니까 안 알아주거든요. 왜? 인정을 안 하죠. 실험을 완벽하게 마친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지금 다시 3상 실험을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하면 뭐합니까? 이 코로나가 계속 변이를 일으켜가지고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오늘에 지금 유행하고 있는 이 코로나는 처음에 생겼던 그 코로나하고는 완전히 틀린 거랍니다. 그 엄청난 6배의 그 뭐라 그러지? 6배의 더 힘을 가진 처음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코로나보다 현재의 코로나는 6배가 더 강력한 코로나로 지금 변이가 됐답니다. 침투력, 전파력이 6배가 더 강하답니다.
그러니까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 장난이 아니고 상황이 심각하니까 걱정이 됩니다. 그 와중에 왜 교회 그쪽 사람들은 그 난리를 치는지, 어제 또 보니까 전국에 있는 목사들 200명이 또 모여가지고 수련회를 하고 있습니다. 저 강원도에서. 그래갖고 더 자기 또, 고향으로, 자기가 근무하는 또 그 각 전국으로 다 흩어지가 돌아가면 그 코로나가 만약에 누가 걸리가 있으면 그거 어떡할 겁니까? 왜들 그러는 거죠, 도대체가. 제가 뭐 특정 종교를 비판하는 게 아니고, 아니, 말이 안 그렇습니까? 각 전국에서 200명이 모여가지고 수련회를 하면 왜 올해 한 번 안 한다고 뭐 난리가 납니까? 그 각자 그 수련회 한도 좋다 말입니다. 다행히 뭐 코로나 아무도 안 걸리면 다행이죠. 만에 하나라도 누가 코로나 걸리가 가지고 각 뿔뿔이 흩어져서 전국으로 흩어져 가지고, 예, 그 뭣도 모르고 그 자기들 교회 그 사람들, 신도들 막, 앞에서 막, 그 씨부리다가 걸리면 누구 책임집니까? 그러면 다 또 가정으로 돌아가면 가정의 손자야, 뭐야, 아들이야, 딸이야, 며느리야 또 다 걸릴 거 아닙니까? 참 답답합니다. 답답해. 지금 많이 시국이 지금 엄중합니다. 그러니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모든 우리, 보시는 분들 니네 없이 일단 마스크는 생명입니다. 생명. 마스크 꼭 잘 끼시고 잘 착용하시고 손 잘 씻으시고 되도록이면 사람들 안 모이는 데는 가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어쩌든가 건강하게 이 고비를 다들 잘 넘기셨으면 합니다. 저도 막 요즘 사살, 사살 걱정이 되거든요. 저는 가족도 없고 또 몸도 안 좋은 상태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걸리면은 거의 뭐 굉장한 데미지가 입을 겁니다. 저는. 예. 워낙 또 몸이 지금 큰 병으로 인해 가지고 뭐 이게 안 돼, 그 면역력이라든가 모든 기능이 좀 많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아마 많이 안 떨어지겠습니까? 그죠? 그리고 또 뭐 이래, 남자가 또 혼자 살다 보니까 챙겨 먹는 것도 변변찮고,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남자분들 50 넘고 60 되시고 혼자 사시는 분들, 어쩌든가 막 형편 어려워도 고기라도 한 동아리 더 자시고 건강해야 됩니다. 막 죽으면 뭐합니까? 끝인데 뭐. 그런 말 안 있습니까? 똥밭에 굴러도 이성이 낫다고. 죽으면 끝입니다. 끝 그냥.
뭐 살아도 그만 죽어도 그만 뭐 큰 그건 없지만은 그래도 뭐 또 좋은 또 뭐 세상에 안 돌아오겠나 그런 희망된 삶으로 모두들 다 건강하게 하루하루 또 잘 견디면서 삽시다. 힘내시고들요. 뭐 잘 사는 분들이 다 잘 사니까 걱정 안 합니다. 혹시 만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조금 뭐 어려우신 분들 계시면 힘냅시다. 예, 사랑합니다. 건강하시고요. 예, 감사합니다.